전 세계 금융자산의 10% 이상을 관리하는 blackrock. 그런데 이 거대한 자산운용사의 시작은 1억 달러 손실이라는 참혹한 실패였습니다. 2025년 현재 블랙록의 운용자산은 무려 13조 4,600억 달러입니다. 이는 독일 경제 규모를 넘어서는 압도적인 수준입니다. 잠깐 구독해주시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이 거인의 탄생은 래리 핑크의 치명적인 실패에서 비롯되었죠. 그는 어떻게 폭락을 준비하는 기업을 만들었을까요? 1986년 래리 핑크는 36세의 나이로 월가의 슈퍼스타였습니다. 퍼스트 보스턴에서 모기지 담보증권 시장을 개척하며 10억 달러 이상의 수익을 올린 최연소 임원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이자율에 대한 잘못된 예측으로 인해 단 한 분기 만에 1억 달러를 날렸습니다. 그날 이후 핑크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복도에서 동료들이 등을 돌렸고 그는 하루아침에 스타에서 망신당한 인물로 전락했습니다. 공개적이고 정말 끔찍한 불명예라고 동료들은 회상했죠. 핑크는 스스로 별에서 걸레가 되었다고 표현했습니다. 이 경험은 핑크에게 결정적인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우리는 왜 그렇게 많은 돈을 벌고 있는지조차 몰랐습니다. 위험을 이해할 수 있는 위험 관리 도구가 없었죠. 라고 그는 후에 회고했습니다. 이실직고하게 그는 단지 운이 좋았을 뿐 자신이 실제로 위험을 통제하고 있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1988년 봄 핑크는 퍼스트 보스턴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8명의 동료들과 함께 블랙스톤 그룹 산하에서 블랙록을 창업했습니다. 초기 자본은 고작 500만 달러였습니다. 그러나 핑크의 비전은 분명했습니다. 위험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투자하는 일은 결코 반복하지 않겠다는 각오였죠. 블랙록의 창업 멤버들은 모두 퍼스트 보스턴에서 함께 일했던 전문가들이었습니다. 로버트 카피토, 수전 와그너, 바바라 노빅, 벤 골럽, 휴 프레이터, 랄프 슐로스틴, 키스 앤더슨. 이들은 하나의 신념을 공유했습니다. 고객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하되 위험을 과학적으로 측정하고 관리하겠다는 철학이었습니다. 특히 알라딘 시스템의 개발은 혁신적이었습니다. 2000년대 초반부터 시작된 이 시스템은 단순한 위험 분석 도구를 넘어 포트폴리오 관리, 거래 처리, 운영, compliance, 회계까지 통합한 종합 플랫폼으로 진화했습니다. 2020년 기준 알라딘은 21조 6천억 달러의 자산을 관리하고 있었으며 이는 전 세계 금융자산의 약 10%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2008년 금융위기는 블랙록에게 역설적인 기회였습니다. 리먼 브라더스 파산, AIG 붕괴, 베어스턴스 위기가 터지자 정부와 기관들은 블랙록의 위험관리 전문성을 절실히 필요로 했습니다.
블랙록은 미국 재무부, 연방준비제도이사회, 유럽중앙은행 등의 자문을 제공하며 금융시장 안정화에 핵심 역할을 했습니다. 당시 블랙록은 알라딘 시스템을 통해 정부에 필요한 금융 데이터를 제공했습니다. 이는 블랙록에게 기밀금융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특별한 지위를 부여했으며 동시에 정부를 고객으로 확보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위기 후 블랙록은 2009년 바클레이즈 글로벌 인베스터스를 135억 달러에 인수하며 아이셔스 ETF 사업까지 흡수 합병했습니다. 이로써 블랙록은 약 2조 7천억 달러의 자산을 운용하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로 등극했습니다. 블랙록이 폭락을 준비하는 방식의 핵심은 바로 알라딘 시스템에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위험 측정을 넘어 실시간으로 포트폴리오 전체를 모니터링하고 스트레스 테스트를 수행하는 종합 플랫폼이죠. 알라딘은 주식, 채권, 파생상품, 사모펀드, 부동산 등 모든 자산군에 걸쳐 시장 변동이 포트폴리오에 미치는 영향을 실시간으로 추적합니다. 고빈도 데이터와 알고리즘 모델을 통해 변동성 위험, 스트레스 테스트 결과, 유동성 리스크 등 위험 지표를 동적으로 계산합니다. 특히 2020년 코로나19 팬데믹 기간 동안 알라딘은 역대 최대 거래량을 처리하면서도 정상 운영을 유지했습니다. 블랙록은 단순 과거 데이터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시장 추세와 거시경제 전망을 통합한 복잡한 시나리오 분석 모델을 구축합니다. 기후 리스크, 지정학적 리스크 등 비전통적 위험 요인에 대한 정량적 평가도 지원합니다. 실제로 알라딘 웰스 플랫폼을 통해 고객들은 2008년 금융위기 같은 역사적 사건은 물론 가상의 시장 이벤트에 대해서도 스트레스 테스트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알라딘은 바젤 3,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등 규제 요건을 준수하는 보고서를 자동 생성합니다. 또한 거래 활동을 실시간 모니터링하여 돈 세탁과 내부자 거래 위험을 방지합니다. 이러한 기능은 블랙록이 전 세계 70% 이상의 주권부 펀드, 연기금, 보험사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블랙록의 위험 관리는 단순히 시스템에 의존하는 것이 아닙니다. 조직 문화 전체의 위험 의식을 내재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블랙록은 3중 방어선 체계를 운영합니다. 첫 번째 방어선은 투자 업무를 담당하는 팀으로 위험 관리의 주요 책임자입니다. 두 번째 방어선은 독립적인 리스크 및 통제 기능으로 리스크 정량 분석팀과 compliance 재무 통제팀이 이에 해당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어선은 내부 감사로 업무가 효과적으로 위험을 통제하고 있는지 검증합니다. 블랙록은 5개 기둥으로 구성된 투자 리스크 패러다임을 통해 고객 자산을 관리합니다. 첫째, 사전 위험 측정으로 독자적인 팩터 모델을 활용해 포트폴리오 위험을 분해합니다. 둘째, 위험 관리로 각 펀드의 적정 위험 수준을 설정하고 이에 부합하는지 확인합니다.
셋째, 포트폴리오 매니저의 위험 수익 인식으로 투자자들의 의사결정 편향을 평가합니다. 넷째, 성과 기여도 분석으로 의도한 베팅과 실제 펀드 성과의 일관성을 판단합니다. 다섯째, 성과 분석으로 벤치마크와 동료 대비 성과를 검토합니다. 블랙록은 단순히 위기를 대비하는 것을 넘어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2020년 코로나19 팬데믹이 촉발한 금융시장 혼란 속에서 블랙록은 알라딘 플랫폼을 통해 운영 탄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거의 모든 16,000명의 직원이 재택근무를 하는 상황에서도 새로운 고객을 onboarding하고 역대 최대 거래량을 처리했습니다. 로브 골드스타인 최고 운영 책임자는 알라딘은 이런 시기를 위해 만들어졌다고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특히 2020년 2월 초 블랙록은 알라딘을 통해 코로나19 팬데믹 영향에 대한 스트레스 테스트 시나리오를 고객들에게 공개했습니다. 이 시나리오는 고객들이 팬데믹의 시장 영향을 고려하는 프레임워크로 활용되었습니다. 이러한 선제적 대응은 블랙록이 단순히 위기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위기를 예상하고 준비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블랙록은 기후변화를 새로운 금융위험으로 간주하고 2020년부터 기후 리스크를 투자 프로세스에 통합하기 시작했습니다. 알라딘 시스템은 환경, 사회, 지배구조 요인을 위험 통제 모델에 내장하여 지속 가능한 투자 트렌드에 대응합니다. 이는 단순히 윤리적 투자를 넘어 장기적인 위험 관리의 일환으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블랙록의 리스크 기능은 단순히 위험을 감시하는 것을 넘어 투자팀의 맞춤형 조언과 분석을 제공합니다. 리스크 매니저들은 투자자들과 긴밀히 협력하며 고객 목표에 부합하는 위험 수준을 보장합니다. 이들은 위험 회피가 아닌 위험을 의도적으로 다각화되고 적정 규모로 관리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블랙록은 양자 컴퓨팅, 블록체인 등 차세대 기술을 탐구하며 위기관리 시스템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양자 알고리즘을 활용해 대규모 최적화 문제 해결을 가속화하고 스마트 계약을 이용해 위험 통제 규칙을 자동 실행하는 방안을 연구 중입니다. 2025년 3분기 블랙록은 HPS 인베스트먼트 파트너스를 120억 달러에 인수하며 대체 투자 분야를 강화했습니다. 또한 시티그룹과 제휴해 약 800억 달러 규모의 자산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통한 위기 대비 능력을 높이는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블랙록이 폭락을 준비하는 데 있어 가장 치명적인 부분은 바로 마진콜 위험입니다. 마진콜은 투자자가 빌려간 돈으로 사들인 증권이 값이 떨어질 때 브로커가 추가 담보금을 요구하는 상황을 말합니다.
2015년 중국 증시가 폭락했을 때 실제로 이것이 시장 붕괴의 가속 요인이었죠. 2015년 6월 중순 중국 정부는 마진 거래 한도를 제한하는 공지를 했습니다. 당시 중국의 공식 마진 거래 규모는 2014년 6월 4,030억 위안에서 2015년 6월 2조 2천억 위안으로 폭증했었습니다. 또한 정부 규제를 우회한 비공식 마진 거래는 약 2조 위안에 달했습니다. 정부의 갑작스러운 제한 조치로 인해 마진콜이 폭주했고 투자자들은 강제로 주식을 팔아야 했으며 이것이 눈사태처럼 시장 붕괴를 가져왔습니다. 상하이 종합지수는 22일 만에 2조 6천억 달러가 증발했습니다. 이후 7월 27일 그리고 8월 24일 검은 월요일을 맞이했죠. 블랙록은 이 사건을 교훈 삼아 알라딘 시스템의 다층적 마진 콜 스트레스 테스트를 내장했습니다. 양자협회 계약과 중앙청산 거래 모두에 대해 마진과 담보금 변동에 따른 유동성 스트레스를 실시간 평가합니다. 블랙록의 담보금 관리는 세 가지 전략으로 구성됩니다. 첫째, 현금 버퍼를 통한 즉시 지급 능력 보유. 둘째, 채권이나 우량 증권의 복매를 통한 단기 유동성 확보. 셋째, 심각한 시장 충격 시에만 자산 매각을 시행합니다. 이는 단순히 돈을 많이 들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2020년 3월 팬데믹 당시 많은 펀드들이 충분한 현금 보유에도 불구하고 유동성 위기를 겪었습니다. 제3의 애비뉴 포커스드 크레딧 펀드는 2억 달러의 현금을 보유했음에도 환매를 중단해야 했습니다. 이를 보면 단순 현금 보유만으로는 부족하며 동적 유동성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블랙록은 금융안정위원회의 새로운 권고안에 선제적으로 대응했습니다. 특히 담보금이 올바른 시기, 올바른 품질, 올바른 위치에 있는지 확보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를 위해 중앙청산기관별 담보금 스케줄을 구체적으로 관리하고 마진 변동에 따른 시나리오를 사전에 시뮬레이션합니다. 2018년 10월은 금융시장에서 레드 옥토버로 불렸습니다. S&P 500은 10월 한 달에만 7.2% 하락했고 다우지수는 2018년 5회 중 4회의 1000포인트 1일 변동을 기록했습니다. VIX 변동성 지수는 2월 1일에 최고 수준으로 치솟았고 CNN의 공포 탐욕 지수는 극도의 공포 상태에 머물렀습니다. 2018년 10월 폭락의 원인은 복합적이었습니다. 연방준비제도가 중립금리에서 아직 멀다고 발언하면서 지속적인 금리 인상을 시사했습니다. 여기에 미중 무역 분쟁 긴장, 기술주의 실적 부진, 글로벌 성장 둔화 우려가 더해졌습니다. 심지어 나스닥은 지수 종목의 70% 이상이 하루 5% 이상 변동을 기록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 위기 당시 블랙록은 공식적으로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실제로는 투자자들에게 안정성의 닻 역할을 했습니다.
알라딘 시스템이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정제되면서 이 같은 변동성 국면에서 포트폴리오의 실시간 rebalancing과 스트레스 테스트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블랙록의 고객사들은 알라딘을 통해 10월 3일 다우 정점 이후에 시장 움직임을 사전에 시나리오로 분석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과거 데이터 분석이 아니라 만약 금리가 더 인상된다면, 만약 미중 분쟁이 심화된다면 과 같은 가설적 상황에 대한 포트폴리오 영향도를 미리 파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블랙록의 폭락 대비는 단순히 본사 차원의 전략이 아닙니다. 유럽, 아시아, 신흥시장 등 지역별로 세분화된 위험관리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블랙록은 2024년 1월 아시아 리더십을 재구성하며 아태 지역 대표와 중국 담당 대표를 신규 임명했습니다. 2025년 현재 블랙록은 싱가포르에 기반을 두고 동남아 인프라 자금 조달 사업을 확대 중입니다. 특히 글로벌 인프라 파트너는 싱가포르의 지역 인프라채 담당자를 고용하며 아시아 전환 금융 파트너십을 통해 5억 달러 규모의 blended finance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것이 폭락 대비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바로 지역 시장 특성에 맞는 위험 관리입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은 중국, 인도, 동남아 같은 이질적인 경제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국의 반도체 산업 충격, 중국의 부동산 위기, 동남아의 정치 불안정 등이 동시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블랙록의 아시아 전략은 성장 없이 위험을 최소화하기라는 원칙 아래 호주, 일본, 싱가포르, 뉴질랜드 같은 안정적이고 투명한 시장에 먼저 투자한 후 이를 통해 인도와 중국 같은 고성장 엔진의 혜택을 누린다는 개념입니다. 즉 높은 변동성을 감수하지 않으면서도 아시아 성장에 노출되는 것입니다. 2025년 2분기 블랙록의 유럽 고정수익 투자팀 대표들은 자본의 점진적 재배치를 언급했습니다. 미국 자산에서 유럽과 아시아로의 자본 이동이 시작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미국 투자 등급 BBB 채권 규모가 독일 국채 시장 전체의 2배에 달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미국에서 위기가 발생하면 전 세계적인 자본 이탈이 동시에 일어날 수 있다는 뜻이죠. 따라서 유럽의 독일 채권, 스페인 채권, 그리고 아시아의 프리미엄 채권으로 분산시키는 것이 위기 대비 전략입니다. 블랙록이 고객의 위험을 관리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자신의 재무 안정성입니다. 2025년 현재 블랙록의 주주 지분은 619억 달러, 총 부채는 128억 달러입니다. 이는 부채 비율 20.6%로 업계 기준상 매우 건실한 수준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블랙록이 보유하고 있는 부채의 대부분이 의도적이고 제어된 레버리지라는 것입니다. 비은행 금융중개 분야의 규제 강화 논의에서 블랙록은 기업 전체 기반의 레버리지 제한보다는 상품과 활동 기반의 정교한 관리가 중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를 들어 블랙록이 부채를 통해 현금을 조달할 때 이를 바로 주식을 매입하는 데 쓰는 식의 단순 레버리지가 아니라 3년에서 5년 장기 프로젝트 파이낸싱에 투입한다는 뜻입니다. 위험도가 낮고 수익이 안정적인 부채를 의도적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블랙록은 2024년 HPS 인베스트먼트 파트너스를 120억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이 거래는 주식으로 결제되었습니다. 현금이나 부채 발행이 아닌 블랙록 주식을 교환함으로써 자본 구조를 건실하게 유지한 것이죠. 동시에 블랙록은 기존 HPS의 4억 달러 부채를 현금으로 상환하거나 재정책했습니다. 이는 인수로 인한 레버리지 비율 증가를 최소화하겠다는 명확한 의지입니다. 또한 시티그룹과의 800억 달러 자산 관리 제휴는 블랙록이 자체 자본 없이도 규모를 확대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이는 위기 시나리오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자본이 과도하게 묶여 있지 않으면 위기 때 빠르게 자산을 이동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흥미로운 통계가 있습니다. 블랙록의 이자 보상 배율은 마이너스 4035배입니다. 이는 언뜻 재무위험 신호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는 정반대입니다. 블랙록은 지불하는 이자보다 훨씬 많은 이자를 받습니다. 즉, 차입하는 부채는 매우 소량이고 차용해주거나 투자를 통해 받는 이자 수익이 엄청나다는 뜻입니다. 이를 역으로 해석하면 블랙록은 부채에 대해 극도로 보수적이며 대신 자산 운용을 통한 수익성을 극대화하는 구조입니다. 블랙록은 2025년 현재 126억 달러의 현금과 단기 투자 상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연간 운영 자금의 상당 부분입니다. 특히 위기 상황에서는 이 현금 버퍼가 마진콜에 즉시 대응하고 신규 펀드 유입을 수용하는 완충 역할을 합니다. 2020년 팬데믹 당시 거의 모든 자산운용사들이 현금 부족으로 신규 투자자 수용을 제한했습니다. 하지만 블랙록은 오히려 새로운 고객을 onboarding했습니다. 이는 재무 건전성 덕분이었습니다. 블랙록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신화가 아닙니다. 이것은 실패에서 배우는 어른의 이야기입니다. 래리 핑크는 1억 달러를 잃었지만 거기서 얻은 것은 무한한 교훈이었습니다. 우리가 돈을 벌고 있는 이유를 모른다는 깨달음은 세상에서 가장 체계적인 위험관리 회사를 만드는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2025년 현재 블랙록은 13조 4,600억 달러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는 개별 국가의 경제보다 큽니다. 그런데도 이 회사의 모든 것은 다음 폭락은 언제 올 것인가 라는 질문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마진 콜로 인한 담보금 부족, 유동성 위기로 인한 강제 매각, 시스템 위험으로 인한 연쇄 붕괴.
blackrock의 알라딘 시스템과 위험관리 철학은 이 모든 것을 미리 예상하고 측정하고 대비하기를 반복합니다. 위기는 언제나 찾아옵니다. 2008년 금융위기, 2015년 중국 증시 폭락, 2018년 10월 폭락, 2020년 팬데믹 충격. 하지만 블랙록은 이 모든 위기 속에서도 고객들의 자산을 지켰습니다. 바로 인간의 약점을 기술로 보완하고 개인의 욕심을 시스템으로 제어했기 때문입니다. 래리 핑크의 1억 달러 손실은 위험관리의 중요성이라는 종자가 되었고, 이것이 37년 동안 성장하여 세계 금융의 가장 든든한 파수꾼이 되었습니다. 블랙록이 폭락을 준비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것이 투자자들의 신뢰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닥쳐올 다음 폭락에서도 블랙록의 알라딘은 쉬지 않고 작동할 것입니다. 마치 지난 37년 동안 그래왔듯이요.